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이현입니다.
네, 해삼이 보고 싶으시다고 해서 제가 오늘은 해삼을 손질해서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옆에서 이윤이가 지금 죽으려고 하겠습니다. 왜냐? 제 앞에 제가 잘 씻어놓은, 살아있었으면 아마 더 볼만했겠죠? 근데 살아있지는 않습니다. 짜자자잔. <laughs> 이걸요? 왜? 아니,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리려고. 네, 되게 쉬워요, 손질하는 게. 이게 가위를 써서요. 일단 끝을 잘라요. 그래서 이빨을 찾아야겠어요. 자, 이빨이 어느 쪽에 있나? <laughs> 왜? 아니, 막상 해주면 잘 먹으면서 뭐를, 아니, 잘 먹지 않나?
아, 해삼은 무서워.
해삼 뭐, 멍게는 이빨을 찾아야 되는데, 이빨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산낙지는 잘 먹는데.
일단요, 이렇게 자르고요. 반을 가르겠습니다. 애들이 물이 뚝뚝 나와가지고요. 음. 그래도 야, 이게 몸에 좋으니까.
음.
어, 사람들이, 아, 여기 있다. 이빨 찾았다. 네, 지금 물이 뚝뚝뚝 나오고 있고요. 이야.
내장이야?
어, 내장 이제 빼야지. <laughs> 기절하기는. 야, 이렇게 다 손질해서 먹어.
아, 그렇게 한데.
음.
무섭잖아.
뭐가 무서워?
어.
오, 내장이 그냥 풀풀 기어 나온다. 이 내장을 고노하다라고 해서요. 지금 뻑뻑 기어 나오는 거 보이세요? 물을 살짝 좀 치우고 내장만. 이거를 싱싱하면 그냥 비벼 먹어도 되는데 지금은 얘가 그렇게 싱싱하지 않은 관계로 제가 이거를 조리해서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빨 찾았다. 이빨이요, 이렇게 끝에 있어요. <laughs>
이빨도 다 해놨어.
그럼 이빨 보이세요? 조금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까? 지금 이렇게 여기 이빨을 잘라버리면 돼.
음.
이빨 부분을 자르고, 여기 하얀 거 보여?
음.
응. 보이세요? 하얀 거? 이것만 자르고, 응. 그다음에 이 내장하고 얘를 모아서 조금 더 잘라야 되겠다.
음.
좀 큰 애를 잡았더니 이빨이 많네. 좀 조그만 애들은 이빨이 딱 모여있는데.
음. 이빨은 못 먹지.
아, 당연하지. 지금 이빨 버리려고 계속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음. 좀 크게 썰어야 되겠다. 보시는 분들 답답하시겠다. 음.
오.
음, 이빨을 제가 아주 시원하게 자르겠습니다. 여기가 이빨이요. 음, 이빨 좀 딱딱한 게 보여요. 그 다음에 내장은 따로 모아서 제가, 예, 끓여서, 제일 간단한 요리는요, 라면에다 그냥 끓여 드시면 되고요. 이거 따로 모아서 좀 보이시죠? <laughs> 제가 미리 좀 손질을 해놔가지고 밑에 있습니다. 좀 모래주머니도 빼려는데 제 눈에는 모래주머니가 안 보여요. 자, 그럼 이제 먹어볼까요? 음, 잘 모아놔서 <laughs> 맛있는 요리로 변신할 겁니다. <laughs> 표정이 안 좋아. <laughs> 아, 즉석에서 이렇게 해서 띠, 예, 신선하면 괜찮을 것 같죠? 자, 먹어볼래, 아들?
아니.
아니 근데 막상 요리 너무 맛있어. 이거 예, 그냥 못 드시겠으면 볶아가지고.
그래서 볶아?
음.
음.
아니 해삼으로 아마 볶음밥을 해줘도 좋아할걸? 자, 그러면 아니 이렇게 해서 그냥 쑥쑥 먹으면 되죠. 음, 그러니까 먹어.
응?
한 입만 먹어봐.
아니, 아니.
<laughs> 한 입만 먹어봐.
오케이, 오케이. 그래, 괜찮아.
야, 이게 몸에 좋다고 다들 막 먹잖아. 먹어봐.
맛만?
어, 먹어봐. 아니, 뭐 해삼이야 그냥.
알았어.
어때? 그냥 먹던 해삼 맛이잖아. 예, 아니 이렇게 먹는 게 신선하고 좋죠 뭐. 음. 어때? <laughs> 응?
역시 아닌 것 같아. 역시 아닌 것 같아.
야, 그래도 다들 몸에 좋다고 막 먹잖아. 음.
응, 뭐야.
이게 좀 살아 움직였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laughs> 살아 움직이질 않아서 좀 안타깝긴 하네. <laughs> 예, 이현이가 즐거워하는 관계로 마저 싹 다 <laughs> 손질을 해가지고 맛있는 음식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손질하는 거 보여드렸으니까 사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드세요. 몸에 좋고 얼마나 좋아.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